안녕하세요. VeryBerryFarm 라리입니다.
지금이 딱 블루베리 순집기 할 시점이라서 그 블루베리 순집기 방법론 위주의 한번 영상 만들어 보았고요.
작년 칠월에 블루베리 순집기와 하계전정에 비슷하지만 그 목적과 결과는 다른 미묘한 차이에 대해서 올려드렸는데요. 이 영상 마무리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 그 영상까지 함께 보시면 머리 정리가 더 완벽하게 되실 것 같아요.
일 차 성장에서 나온 신초 중에 세력이 강한 것을 절단해서 가지를 더 많이 만들고 그 가지에서 꽃눈을 더 많이 달아서 수확량을 높이는 전법이기에 중부지방 기준으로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초까지가 딱 좋은 시기예요. 네이버에 블루베리 순집기란 태그로 검색을 해봐도 그 시기에 순집기를 많이들 하시는 걸 알 수 있어요.
그 이유는 일 차 성장에서 나온 신초에서 그 다음에 열매가 될 꽃눈이 달릴 확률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.
순집기를 해야 하는 그 대상 가지를 고르는 방법인데요.
일단 순집기는 나무의 전체적인 수형을 본 다음에 어떻게 하면 거기에서 조금 더 많은 가지를, 결과지를 뽑아서 열매를 딸 수 있을까를 좀 결정하셔야 되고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에서 신초 튀어나온 거 한 세 뼘 되죠? 이게 지금 순집기의 대상이고, 얘도 순집기를 하면 될 것 같기는 한데 만약에 얘를 순집기를 하면 여기에서 분화가 돼서 너무 복잡하겠죠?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순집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위치를 어디로 하느냐를 결정할 때는 얘가 한 세 뼘 되니까 두 뼘 자리에서 큰 잎에서 작은 잎으로 이렇게 변하는데, 여기를 만져보면 가지가 연한 데서 살짝 이렇게 딱딱한 게 느껴져요. 거기를 이렇게 똑 끊듯이 이렇게 순집기를 하는 게 맞고요. 순집기를 또 너무 요 끝부분을 이렇게 순집기를 하면 여기에서는 가지가 여러 개가 분화가 되지 못하고 그냥 가지가 하나 조그맣게 다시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순집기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. 블루베리 순집기 작업은 사실 전문 농장에서는 시간과 인력의 문제로 많이들 못하시는 건데요. 상대적으로 블루베리 가정재배자들 입장에서는 순집기를 하시면 수형도 더 빨리 잡으실 수 있고 적은 나무 숫자로도 더 넉넉하게 열매를 수확하여 드실 수 있는 방법이라 블루베리 도시농업의 필수 농작업이라고 여겨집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